구월 달부터 전해지던 테슬라의 콜롬비아 진출이 바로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한국 시간 기준 십일월 십구일 테슬라는 콜롬비아 공식 진출을 알리는 티저 영상을 올렸습니다. 곧 콜롬비아에 도착이라는 짧은 문구와 함께 올라온 십일 초 분량의 영상은 콜롬비아의 도로를 누비는 모델 Y와 모델 쓰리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테슬라 콜롬비아 진출은 대통령 구스타보 페트로에게도 반가운 소식이었는지 대통령 공식 계정은 한국 시간 기준 십일월 십구일 콜롬비아에 테슬라가 온 걸 환영합니다 라는 말과 함께 공식 출시 소식을 전하였습니다. 콜롬비아는 남미에서 칠레 다음으로 테슬라의 두 번째 공식 시장이 됩니다. 칠레는 이천이십사 년 초 진출해 현재 산티아고를 중심으로 판매와 서비스망을 구축 중인데 콜롬비아는 인구 오천만 명, 지디피 기준 남미에서 사 위 시장으로 훨씬 규모가 큽니다. 특히 보고타, 메데인, 칼리 등 대도시 대기 오염이 심각해 정부 차원의 전기차 인센티브가 강력합니다. 테슬라에겐 최적의 타이밍입니다. 이미 구월부터 테슬라가 콜롬비아에 법인을 등록하고 보고타에 서비스 센터 쇼룸 채용 공고를 낸 게 포착된 바 있습니다. 이번 티저로 사실상 공식 런치 임박을 선언한 셈입니다. 아직 테슬라 공식 콜롬비아 페이지 도메인은 막혀있지만 며칠 내로 열릴 가능성이 큽니다. 콜롬비아는 정황상 상하이 기가팩토리 생산 차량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테슬라의 남미 진출 국가들도 모두 상하이산 모델 쓰리와 Y를 수입하고 있기 때문에 콜롬비아도 동일 패턴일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테슬라는 콜롬비아 진출에 앞서서 콜롬비아에서 처음으로 테슬라 시승 이벤트를 시작한다는 내용을 공지하였습니다. 제목은 콜롬비아에 지금 도착 중이며 콜롬비아 거리에서 테슬라를 직접 시승해볼 수 있는 최초의 기회라고 안내하고 있습니다. 보고타나 메데인에서 일정을 예약하면 테슬라 어드바이저가 연락을 주는 형태의 이벤트이며 구체적인 일정은 메데인에서는 십일월 이십오일 화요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보고타는 십일월 이십일일 금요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즉 테슬라가 콜롬비아 시장에 본격 진출하며 십일월 말부터 연말까지 두 주요 도시에서 대대적인 시승 행사를 진행하는 것이고, 이는 콜롬비아 고객들에게 테슬라를 직접 체험할 수 있는 첫 공식 기회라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유저 아마발레오는 테슬라가 콜롬비아에 오다니 이 소식은 분명 페트로 정부 하에 좋은 경제 성과의 증명입니다. 콜롬비아는 잘 되고 있습니다. 라며 반겼습니다. 유저 가타 엔 엘 테하도도 테슬라는 자동차만 가져오는 게 아닙니다. 기술 이전, 혁신, 미래를 가져오죠. 충전센터 건설, 기술 워크숍 생성, 엔지니어와 젊은이들을 위한 새로운 기회까지 만들 겁니다. 콜롬비아는 이제 미래를 소비하는 나라에서 생산하는 나라로 바뀝니다. 라고 하였습니다.